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로마서 13장은 여전히 많은 논란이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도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분명히 권세에 복종하라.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던지는 것이 과연 불의한 정부에도 우리가 순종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이 자신이 보기에, 즉 어떤 정권이 불의한 정부고 어떤 정권이 불의한 정권인가, 이 기준을 말하기가 굉장히 모호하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고 하나님의 뜻을 적대하는 정권이 악한 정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 속에 그 어떤 정권도 그리고 그 어떤 나라도 하나님의 뜻을 적대하지 않았던 나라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가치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가치의 기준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강한 정부, 강한 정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온 힘을 기울이는 반면에 하나님은 강한 정부가 아니라 사랑이 많은 나라, 낮은 곳이 높아지고 높은 곳이 낮아지는 어린아이와 사자가 함께 뛰어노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 당연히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불의한 정부에도 순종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은 이게 참 묻기 어려운 게요. 내가 이 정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정부가 악한 정부일 수도 있고 좋은 정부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늘날 우리나라만 해도 좌에 있는 분들은 지금의 정권이 굉장히 좋은 정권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또 우에 있는 분들이 지금의 정권을 보면 못마땅할 거예요. 거꾸로 이 전에 있었던 우리 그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또 좌쪽에 있는 분들이 볼 때는 아주 못마땅한 정권이었고, 또 거꾸로 우쪽에 있는 분들이 볼 때는 아, 그래도 괜찮은 정부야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는 정권에 불의하냐 불의하지 아니하냐, 바로 이 기준이 굉장히 애매모호하다는 거죠. 어떤 정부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라서 그 뜻을 실현한 정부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갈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읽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2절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그럼 우린 질문해요. 예, 그럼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렇게 한 정부에게도 정권에게도 우리가 순종해야 됩니까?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얘기합니까? 순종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이 모든 걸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사랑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랑하면 상대방이 불의해도 사랑으로 덮어진다는 거 아세요? 이걸 제일 잘 보여주는 게 호세아서입니다. 고멜이라는 여인을 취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끊임없이 또 다른 사람을 찾아가서 행음하고 행음할 때 보통 사람 같으면 지금 부부 사이를 깬 불륜을 저지른 거잖아요. 불의를 행한 거예요. 그럼 관계를 깨도 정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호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가서 돈을 주고 고멜을 찾아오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고멜은 누구를 상징해요? 바로 늘 하나님을 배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상징하는 거죠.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누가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사랑하면 그 불의를 덮어줄 수 있는 거죠. 마치 호세아가 고멜의 불의를 덮어주고 끝까지 찾아갔던 것처럼.
이 정부, 이 정권 또는 위에 있는 권세, 뭐 이런 것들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들을 사랑으로 대하는가 사랑으로 대하지 않는가가 여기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내가 그토록 싫어하는 어떤 뭐 예를 들면 지금 정권도 그렇고 전 정권도 그렇고 서 있는 입장에 따라서 불의하냐 불의하지 않냐 기준이 달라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 내가 보기에 못마땅한 정권에 어떤 사람이 지도자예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함부로 평가할 수 있겠냐고요. 아무리 그 사람이 불의를 저지른다고 해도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구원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영혼을 살릴 수 있을까에 초점을 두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그 기준을 딱 정해버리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현실적으로, 아니 우리는 솔직하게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대두되는 것이 이 정권이 왜 약합니까? 또는 뭐 언제든지 그랬죠. 뭐 중국 정부가 왜 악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교회를 굉장히 핍박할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악한 정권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핍박받지 않은 적이 거의 없어요. 요 근래 몇십 년 동안만 핍박받지 않았을 뿐이지 초대교회 역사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생각을 왜 하게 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건드려? 감히 교회를 뭘로 보고 말이야. 언제부터 우리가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을까요? 교회가 무언가 가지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기독교가 313년에 공인됩니다. 그리고 지하에서부터 지상으로 올라와요. 그리고 나서 마치 이 교회 성직자들을 공무원처럼 대우해주고 그 다음에 기독교로 개종을 하면 세금을 면제해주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국교로 공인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처럼 성직자들이 그렇게 하나의 어떤 직분과 권력을 손에 쥐게 되고 당연스럽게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집단이라는 인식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요, 한두 번이어야지 아주 오랜 기간 내 손에 권력을 쥐고 있었는데 이 권력이 손에서 누군가 빼앗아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반항하는 거죠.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교회를 그렇게 함부로 대할 수 있어? 주제가 뭔데 어떻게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리라 마라, 성도들한테 예배를 드리라 마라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 정부를 옹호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굉장히 못마땅해요. 왜 성당과 절은 그냥 예배를 드려도 되고 왜 교회만 이렇게 하는지 이건 역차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더 본질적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차분하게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교회라는 공동체는 핍박받는 공동체였어요. 박해받는 공동체였다고요.
니케아 공의회라는 게 있어요. 사도신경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이 예수님이 인간이냐 신이냐 이걸 가지고 논쟁을 하면서 아리우스와 아타나시우스가 논쟁을 벌이다가 아리우스가 정죄되었던, 즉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고 완전한 인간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였던, 그리고 성령에 대한 것들을 정립했던 회의가 니케아 공의회입니다. 콘스탄틴 대제가 물론 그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여러 가지 했던 그런 말들도 있지만, 그러나 니케아 공의회가 이제 언제 열리냐면 기독교가 국교로 공인되고 나서부터 얼마 뒤에 바로 열려요. 그런데 이 기독교의 교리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많은 교부들이, 그러니까 교회를 담당하던 사람들이 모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박해 가운데 있다가 이제 자유가 되니까 그 공의회를 하러 왕궁에 모였는데 그 모인 사람들의 행색이 어떠했는지를 기록하는 걸 보면요, 가관입니다. 한쪽 눈이 없는 사람, 다리를 쩔뚝이는 사람, 온몸에 상처가 있는 사람. 이게 뭘 얘기해줘요? 여러분, 교회는 박해받는 게 정상이었다. 그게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제가 박해받는 대로 돌아가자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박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는요, 그런 박해가 있었을 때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위로부터 난 권세에 복종하십시오. 세금을, 돈을, 조세를 바치는 것도 내야 할 사람한테는 정당하게 내시고 국가 권력에 도전하지 마십시오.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지도자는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억울하잖아요. 저들은 불의하게 행하는데 우리가 거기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2장 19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 갚는 게 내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오늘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의한 정부를 대할 때도 또는 내가 마음에 드는 정부를 대할 때도 항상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에는 무엇이 있어야 하냐? 사랑이 그 베이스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8절부터 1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바울이 오늘 내리는 결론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삶의 기반이 사랑이 되어야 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빚 지지 말고 돈 꾸러 다니지 말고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오늘 9절도 보세요. 10계명을 쭉 얘기하잖아요. 간음, 살인, 도둑질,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다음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10계명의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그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그걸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하는데 그 사랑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는가? 오늘 10절에 보면 악을 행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악은 뭐예요? 수근수근 거리는 것도 악이에요. 기준을 정해놓고 욕하는 것도 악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울이 우리한테 얘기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요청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원수일지라도, 아무리 꼴보기 싫은 사람일지라도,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지른 사람일지라도 사랑으로 대하십시오. 그 이야기를 우리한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이 사랑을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랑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사랑을 통해서 내가 연애하면서 내 모자란 부분을 돕는 배필이니까 채워주겠지 생각하는 거죠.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은 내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서 이루어가는 게 아니에요. 내 만족함을 누리기 위해서, 내 어떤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은요, 그냥 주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근데 우리가 이걸 다 잊어버렸어요. 다 내 무언가를, 내 아이 부족함, 나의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서 사랑하려고 하지, 내 것을 쏟아내어서 누군가에게 부어주려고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힘들게 욕먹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딱 하나예요. 사랑 안 하니까요. 아니, 사랑하죠. 우리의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서 사랑하는 척합니다. 사랑을 흉내내기는 해요. 그러나 여러분, 내 자녀가 대학에 떨어져도 내 옆집의 자녀가 대학에 합격했어요. 그럼 정말 축복해주는 게 진짜 사랑의 모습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린 그렇게 못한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자주 초대교회 말씀드리지만 초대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온갖 박해와 핍박이 있었지만 원수를 끝까지 사랑했다고요. 나에게 칼을 들이댄 사람을 형제로 품었다고요. 물론 쉽지 않았겠죠. 그러나 그들이 그런 결단을 하고 그렇게 형제로 받아들였을 때 저 거대한 칼과 이 큰 힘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국가였던 로마가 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에 차츰차츰 녹아서 완전히 무너졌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에서 시작돼요. 다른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나와 조금만 교리가 다르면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교회의 모습을 보고 사랑을 느낄 수 있겠어요? 오늘날 성경 해석이 조금만 다르면 야, 이건 잘못된 거 아니야? 우리 목사님이 최고지, 너네 목사님 별거야 하면서 서로 다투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세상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사랑을 느낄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 우리가 하는 사랑은 누군가에게 하면 할수록 상처를 주고 할퀴는 사랑이지 누군가를 살리고 회복시키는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빨리 깨닫고 빨리 직시해야 한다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계속해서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아, 이것도 하루 이틀이죠. 맨날 우리는 매맞고 그렇게 헐벗고 굶주리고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아야 됩니까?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 질문을 했던 사람들에게 오늘 바울이 답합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자, 오늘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11절 보세요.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의 시대를 보면서 한 가지 확신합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더 가까웠다는 게 많이 느껴져요. 머지않아 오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때라는 게 느껴집니다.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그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사랑하면서 사는 삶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지는 것 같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이제 곧 주님이 오십니다. 그 주님이 오셔서 우리가 행한 대로 또 우리가 살아온 그 모습대로 우리에게는 상을 주실 것이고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려대는 그런 사랑의 모습을 실천했던 사람들에게는 상을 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매를 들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이 그 다음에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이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는 거예요. 빛은 누구를 상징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즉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자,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자는 얘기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 뜻과 내 의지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생각으로 우리가 한번 살아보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생각이 뭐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우리에게 부탁하셨던 모습이 뭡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 이야기예요.
내가 도저히 품을 수 없는 사람도 사랑해라. 원수도 사랑해라. 그게 안 되니까 우리는 이렇게 괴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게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거룩하게 하지 마라. 즉 거룩한 삶을 살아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거룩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자체가 거룩이에요. 거룩은 무슨 목사가 돼서 가운 입고 할렐루야 이런다고 거룩이 아니에요. 거룩은 우리가 주님과 매일매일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그분의 모습을 닮아가고 그분이 무슨 생각을 할까 생각하면서 그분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셨을까를 고민하고 생각하는 그런 삶 자체가 거룩이라는 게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 그런 거룩한 삶을 사는 방법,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러분, 제가 처음에 그 위로부터 난 지혜, 그 권세에 복종해라. 사실 참 어려운 얘기예요. 왜 불만이 없겠습니까? 저도 불만 많습니다. 예, 뭐 이번 정권만 불만이 있겠어요? 전 정권에도 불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요, 늘 그렇게 불만이 많은 존재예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그 안에 있다면, 내가 평생을 두고 기도했던, 아니 내가 꼭 살려야 할 사람이 그 안에 있다면 우리가 그렇게 쉽게 비난하거나 비판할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이 분열되어 있잖아요. 세대 간에, 또 그 지역 간에, 또 이 소득 차이로 얼마나 이 나라가 분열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분열은 마귀가 시키는 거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때의 그리스도인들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그 분열을 딛고 화해하는 직분을 주셔서 그들로 하나 되게 해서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사는 가장 이 기본적인 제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사랑하는 일입니다. 힘들고 어렵겠지만 오늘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바울의 로마서 전부는 또 사랑 이야기, 며칠 전에도 제가 사랑으로 결론을 내지 않았습니까? 성경 자체가 사랑 이야기예요. 왜요? 복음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이걸 꼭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할 때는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하루 동안 딱 한 명만 정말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상대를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동안 많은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정말 살려야 될 사람이 있다면 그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 교직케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 여전히 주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한 영혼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그 영혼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만나주시고, 아니 주님, 나를 그들에게 보내주셔서 내 입술로, 내 눈빛으로, 내 삶으로, 내 손으로, 내 발로 그들을 섬기고 온전히 사랑하며 나아갈 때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사랑을 온전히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 영원한 생명을 쏟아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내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고 도저히 품을 수 없지만 주님께서 주시면 내가 한번 사랑해 보겠습니다. 다짐하며 결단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